가랑비가 내리는데 외딴 마을에 저물고 있구나. 가랑비 내리는 외딴 마을에 저물고 있고 추운 강에서는 강에는 나뭇잎이 떨어지고 있다.
저는 주성동 대원 칸타빌 삼 차에 사는 이창조라고 합니다. 이 탁구장이 아주 친환경 뭐도 된다고 그래가지고 와서 치는데 뭐 갈 때도 마땅찮고 그러니까 이렇게 치니까 어 상당히 내가 그 젊어지는 기분이 나고 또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하니까 그 교류도 되고 하루를 즐기다가 보니까 이 내 마음적으로 이게 건강도 해주고 노후를 보내기에는 아주 여기가 어 안성맞춤이라고 할까요? 너무 참 좋습니다. 사십팔 년생 쥐띠라고 그래요. 그런데 누가 보면은 뭐 사십팔 년이 아니고 뭐 오십팔 년생이라고도 뭐 해도 된다고 하는데 이거 제 자랑이고 친구들 사귀는 것도 좋고 어 여러 가지로 좋고 복지관에서도 여러 가지 힘을 써주셔가지고 이 냉난방도 아주 잘 되고 여러 가지로 아주 편리한 점이 너무 많아요. 마음이 좀 이상하고 여기로 왔다 가야 이게 하루를 보람있게 느끼는 것이.
안녕하세요. 저는 청주 내덕 노인복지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수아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. 저는 노년사회와 교육사업이라고 해서 어르신들 프로그램 진행하시는 거 사업 맡고 있고요. 저희 복지관은 충북 청주시 청원구에 위치하고 있, 청원구에 있는 유일한 노인복지관입니다. 저희 복지관에는 사십여 개의 다양한 여가 프로그램들과 동아리, 체육 활동들도 있고요. 그거 이외에도 뭐 봉사단이라든지 저희 지하 일 층에 식당도 운영을 하고 있고 상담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어르신들이 여가를 즐기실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서 근무하면서 제일 보람 있었던 거는 복지관 어르신들이 어, 은퇴 후에 여가 시간을 활용할 공간이 없어가지고 되게 지루했었는데 프로그램을 듣고 나서 그래서 뭐 건강을 뭐 되찾은 것 같다고 말씀하실 때나 아니면 프로그램 들으시고 나서 어, 너무 재밌었다 이러면서 저희한테 뭐 감사하다고 말씀해 주실 때나 반갑게 인사해 주실 때 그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청주 내덕노인복지관 많이 찾아주세요. <laughs>